아주 어지간히 잘 노네 이놈들. 높은 데 올라가고 내려가고 잘 놀아 이들 요놈들. 사료도 잘 먹고 아주 많이 컸네. 저기 키 큰 놈도 있고 많이 컸어. 응? 저 뱃살 나온 놈도 있다. 저렇게 뱃살이 빨리 나온 게 숫놈이라더라고. 자꾸 뱃살 나오는 거. 조그만 것도 뱃살 나오는 게 숫놈이 좀 보이네. 뱃살이 나오는 게 숫놈이라디. 응? 뱃살이 나오는 게 숫놈이래. 저 많이 컸어. 한 2달 되니까 아주 그냥 중딱 됐네. 중딱. 이 다리가 길쭉한 놈들은 저게 숫놈이고, 청개 숫놈도 보이고, 암닭들은 짜리몽땅해 조그마한 놈들이에요. 응? 밥도 잘 먹어 이놈들. 떼글떼글 잘 자라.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22마리네. 22마리야. 아주 애기 두 마리 회색하고 두 마리 검정색하고는 없어졌더라고. 뭐가 물어가는 게 같기도 해요. 요거는 왕따요. 요 왼쪽에 회색은. 저 햇볕 쪼이고 있네 저놈들. 햇볕 쪼이고 있어 저다. 신이 났어. 신이 났어. 아이고 아주 그냥. 뺑아리들 아주 그냥. 흰순이가 애기들을 잘 돌보네. 두 마리 애기는 잊어먹은 것 같고 뭐가 물어갖고 스물 이제 두 마리가 잘 자라고 있어요. 풀도 뜯어먹고 아주 막 쟤들 풀 뜯어먹는 거 봐라. 아주 어지간히 먹어 쟤. 풀을 잘 뜯어먹어 얘들. 병아리들이 풀을 좋아해요. 쌀도 주워 먹고 아주 그냥. 이게 청개인가 오골개인가 이게 검은스름한 애들. 응? 얼른 먹어. 빨리 먹어. 부지런히 먹고 자라야지. 요거는 어미가 쪼아돼. 저 회색채는.
22마리 병아리들이에요. 여기 효소 좀, 저기 EM 효소 좀 뿌려줘야 되겠다. EM 효소 좀 어디로 갈까? 오후에 닭장에 좀 뿌려주고 EM 효소 어디로 가야 되겠다. 병아리 사려고. 너희들 EM 효소 좀 뿌려줘야 되겠다. 날 더우니까 이제 이놈들 구워 가서 밑에 가서 그러겠다. 시원한가 봐. 구워 올라 앉았네. 저게 왜 지금 나무 토막이 떨어졌어? 그 나무에 올라 앉아 있는 거 봐, 이놈들. 그거가 시원이야? 벌써 날씨 더워서 어떻게 더위 타서. 응? 꽃비둘기 밉돌이 꽃돌이 숫놈들 3명이나 되고. 여기 저기 오봉이 이제 등짝이 이제 틀 좀 올라왔네. 깜순이. 아주 우리 신출이 대장이야. 저 장닭 먹을 거 주면 지가 입에 넣었다가 뱉어서 암닭 주더라고. 저게 아주 머리가 엄청 좋아. 옛날에 가둬놓으면 장닭은 저기 신출이 나왔지. 그래서 신출 귀몰이 없지. 이리 와. 이리 와봐. 너 애완용 같이 머리도 좋고 그래서 네 대장 인정해. 이리 와. 밑에 벼슬도 쭉 늘어져서 이리 와봐. 응? 뭐 먹을 거 없나? 뭐 먹을 거 있으면 너 좀 줄까? 응? 먹을 거 없어서 안 주나? 다 쳐다보고 섰다고. 그 밑에가 그늘이라고. 시원하니 그거 가서 있고. 너 바깥에 나오면 안 돼. 다 쪼아가지고 막. 그래가지고. 오봉이도 이제 내려왔었네. 저거 망다. 아이고, 알 좀 났나. 어제 알 꺼냈는데 또 알 났나 가봐야 되겠다. 알. 아이고, 알 3개 이쁘게 나눴네. 3개. 이쁘게 알 나눴어. 요즘 이놈도 알 안 품네. 알이 허벌나게 알 품더니. 이거는 톱밥이고. 아유, 오늘 또 씨앗 사왔으니 또 모종 좀, 씨 좀 뿌려야 돼. 아이고, 신출이.